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포유디지탈 아이뮤즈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 뮤패드 K eleven 엘티이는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넓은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온라인 강의, 업무 활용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LTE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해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덕분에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쉽게 즐기실 수 있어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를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태블릿으로 더 편리하고 즐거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